현재 전국은 대체로 맑지만 곳곳에 먼지가 뒤섞인 연무가 껴있는 곳이 많습니다. 서울의 경우도 평소 시정의 절반 정도인데요. 귀가하실 땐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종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는 세제곱당 구십 마이크로그램으로 오전보다는 먼지가 옅어졌지만 아직도 높은 수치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 그 밖에 남부지방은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일부 내륙 지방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는데요. 때문에 출근길에는 안전운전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다행히 안개는 기온이 차츰 오르면서 사라지고 낮에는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서울이 영하 오 도, 전주 영하 사 도, 부산 영 도에서 출발하겠는데요. 다만 오늘 낮보다 십 도 이상 크게 떨어지니까요. 아침에는 다소 춥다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낮에는 서울 육 도, 부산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반짝 추워지겠는데요. 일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월요일에는 영하 십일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